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와, 오늘 남친룩으로 극장을 찾아와 주셨는데요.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진영 씨의 포토 타임입니다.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 수상한 그녀, 스위트홈 시즌 이, 삼 등 특유의 또 밝음으로 시청자분들과 만나고 있죠. 우리 진영 씨의 포토타임. 완벽한 남친룩. 네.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 네, 매체분들에게 손도 흔들어 주시고 중앙도 다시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네, 한 분 한 분과 눈맞춤도 해주시고요. 왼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네, 매체분들께서 이렇게 손은, 네, 손을 많이 흔들어 주고 계시네요. 네. 네. 취재 요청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네. 네, 고맙습니다. 진영 씨 안녕하세요. 어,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남친룩으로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요. 기대감이 그만큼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떠세요?
무조건 잘 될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화이팅 메시지를 좀 남겨주시겠어요?
네, 어, 정말 잘 나왔다고 또 얘기를 들었고요. 어, 그만큼 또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룩한 밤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으로 진영 씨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네. 와, 이렇게 진영 씨가 차학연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왼쪽부터 차학연 씨의 포토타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훈훈한 비주얼, 네, 빅스로 데뷔를 해서 최근 노무사 노무진이라는 드라마를 만들고 있습니다. 차학연 씨가 오늘은 거룩한 밤 팀을 응원하러 이곳에 오셨고요. 오른쪽도 끝까지 취재진분들과 함께 인사, 네, 손 흔들어 달라는 취재진들의 요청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중앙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하트 요청이요. 볼하트 요청이 있는데요. 좋습니다. 중앙에서 볼하트 요청, 네, 주셨고요. 자, 왼쪽도, 네, 왼쪽에도 볼하트 좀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차학연 씨의, 네, 이 사랑하는 마음. 어, 오른쪽도 부탁하신다고 또 취재 요청, 네. 지금 이 현장의 마지막 오늘 손님이시긴 한데요. 제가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 정말 많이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떠세요, 차학연 씨?
어, 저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왔고요. 오늘 즐겁게 보고 저 역시도 감상평을 꼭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저희가 지금 차학연 씨가 이제 마지막.